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오랜만에 모셔왔는데요. 그분은 바로
안녕하세요, 일렉입니다.
Hello, how are you?
어떻게 살았냐?
아, 그냥 평소대로 살고 있지.
<laughs> 진짜 어떻게 살았어? <laughs>
<laughs> 비밀인 비밀. 시크릿.
어쨌든 비밀이 가득 찬 남자랑 오늘 뭐 할 거냐면요, 우리는 매머드 1000마리 길들이기를 할 거예요.
잘 있어.
아니야. 아, 장난.
에이, 1000마리는 뭐야 대체. 길들인다고 메모들을?
일렉이 길들이는 거야. 유튜브가 뽑아줘.
예?
어쨌든 여러분, 일렉과 저는 매머드 길들이기에 도전해 볼 거고요. 근데 일렉 희귀 매머드가 나온대. 또 길들이면
어? 희귀 메모는 또 뭐야?
일정 확률로 그 색깔이 다른 그런 동물들이 길들이면 나온다 그러더라고.
나 애초에 동물 길들이는 법도 몰라. 뉴비라고 뉴비.
뉴비니 피자니니.
뉴비니니 피아니니.
자, 그러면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하이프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첫 번째로 맵부터 넓혀야 되거든? 우리는 오늘 목표가 매머드를 일단 길들여야 되거든? 그러려면 준비가 몇 개 필요한데, 농사 지으면 가끔씩 케이크 나오거든?
고기?
그래서 우리 그 농사 짓는 거 많이 해놔야 돼.
농사도 한계가 있지 않나?
그 언제적 얘기요?
사라졌어 한계가? 믿을 수가 없다.
농사는 오, 좋은 토끼 나왔다. 일레 근데 나 오늘 파밍 많이 했음. 나 연료 지금 많이 모았어. 석탄에다가 이거 뭐야, 가스캔에다가.
나이스.
야, 애기를 구했다고? 웬일이지? 우리 일렉이 달라졌어요.
그냥 가는 길에 궁굴이 있길래 구해왔어.
여기 보면은 토끼 여기 있잖아.
응.
맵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게 있거든. 리코더? 리코더를 이렇게 불면은 미니게임을 해. 뾰 이렇게 해서 길들인 다음에 얘가 당근 달라 그러지. 얘한테 당근 딱 먹이면은 펫됨 이렇게.
오.
그럼 이제 얘한테 이름을, 아, 그 왜 캐냐고.
<laughs> 아, 때려지나 그 확인.
<laughs> 이름 김일렉으로 했다.
예?
일렉아 따라다니렴.
어이가 없네. 토끼발 숨겨놔야겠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토끼발 숨겨놨.
제발요. <laughs> 나 캐놨다고.
<laughs>
제발요, 토끼발 하나만 주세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내가 조금만 더 빨랐으면 저 가져가는데.
<laughs>
<laughs> 가죽 가져가는데. 방금 봤는데 가죽. 적고 이러면 탄약. 오, 좋아. 우리 조금만 더 모으면은 이제 그거 업그레이드 된다. 모닥불. 연료를 근데 구해야 되는데 연료가 잘 안 보이네. 오? Ice Axe. 오, 이거 오랜만에 먹는다. 얼음 도끼.
뭐야, 얼음도끼는 또 뭐야?
눈 지역에서 나오는 거 있어. 눈 지역에 상자 캐면은 막 랜덤한 거 나와.
어? 나 케이크 먹어버렸어, 무의식적으로.
아, 제발 금조가 진짜니?
<laughs> 아, 이 베리인 줄 알았더니 케이크였네.
제발 거짓말이라고 해줘. 진짜 먹었어? 와, 진짜 미치겠다.
<laughs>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잖니. 일레가. <laughs>
어, 케이크다. 또 얻었어.
케이크가 아마 몇 개 들어갈지 모르겠거든. 근데 최소 10개는 들어가지 않을까.
아예 5개 들어가나? 그럴걸? 오, medikit.
철만 잔뜩.
우리 이제 죽으면은 로벅스 안 써도 된다.
뭐냐, 기지 같은 거 시간 지나야지 열리나 보네.
기지? 아, 그 광신도 기지?
타이머가 있네.
몰라, 나도 안 가가지고 모르겠네.
앞에 타이머가 있고 안 열리는데?
아, 그거 얘기하는 거구나. 어, 그렇더라고.
Oh no.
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도망가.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 응가를 넣어주세요.
말량을 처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뭐 엄청 많이 구해왔거든? 야, 이거 보이나? 일렉 얼마나 많이 구해왔는데.
와우.
이거면은 바로 6레벨 가능한가? 아, 모자라다.
아.
이러면은 벤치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이거 놔둘게. 일렉 이거 알지?
응?
이거 바이오 연료 프로세서. 여기다가 나무 넣으면 효율 더 좋아지는 거.
이건 알지.
그것만 알면 됐다고. 하늘이 불타고 있다? 헉, 일렉 이거 봄?
왜
이거 하늘에서 meteor 떨어진다 이제?
하늘에서 meteor가 떨어진다고?
어, 봐봐 봐봐.
오, 뭐야 이거.
Meteor 떨어져.
소원 빌어.
소원 뭐 빌 건데? <laughs>
나의 부자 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이러네. 저도요. 나 로벅스 마음껏 쓰고 싶어.
진짜 부자 되게 해주세요. 어어어.
저 로벅스 마음껏 쓰게 해주세요. Meteor
Meteor 이거 맞으면 사슴도 훅 가겠는데?
뭐하고 있니?
meteor에서 떨어진 꽃게 같은 거 관찰하고 있었어.
아, 일렉 그거 meteor 모아가지고 meteor 장비 만들 수 있거든?
어?
흑요석이 떨어지는데 그 흑요석이 높은 데에서 떨어뜨려야 흑요석 원석이 깨지거든? 그래서 녹인 거를 막 용암에 넣어가지고 그 녹인 다음 주개로 만든 다음에 찬물에 식혀야 돼 또.
안 만들래. 귀찮아.
라고 하면서 파밍하고 있죠?
아니, 들켰잖아.
근데 강력한 스킬이 있는 그런 신발을 만들 수 있음.
케이크.
제발 거대한 도끼.
케이크 야미.
오, 강력한 손전등. 헉, 우와, 금상자가 2개나? 일레가 너 언제 여기까지 왔니? 잘 따라다니네.
알파 늑대.
우와, 잠깐만요. 엉덩이 맞았어요.
누구한테?
김일렉이랑 곰이랑 뽀뽀한다 지금.
예.
<laughs> 곰 발등에 김일렉 뽀뽀 중이다.
<laughs> 죽는 거 아니야?
<laughs> 내가 살렸어.
<laughs>
나 오늘 외박할게. 집에 못 들어간다.
아, 빨리빨리 집에 돌아오지 못할 만큼 지금.
오, 강력한 도끼 주웠어. 오, 우와. 오케이, 여러분 이것까지 찾았고요. 대장간까지 찾았습니다. 일렉 그 운석 떨어진 거 있지? 그 재료 저기 대장간에서 만들 수 있어.
뭐야, 우리 다 max level 찍었구나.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 주변에 있는 나무 초토화 시키기. 왜냐면 밭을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 거기서 케이크를 얻어야 돼, 무한으로.
뭐야, 케이크 밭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였어?
나오긴 나오는데 진짜 확률이 낮아.
에이, 그러면은 먹어도 되네, 케이크.
그리고 호박도 밭에서 구해야 돼. 호박은 밭에서만 나옴.
에이.
와, 근데 진짜 빠르긴 빠르다 우리. 이야, 이렇게 해서 밭을 3개나 만들 수 있네?
세 개나.
어라라, 컵에 물이 반이나 남았네?
세 번째 아이는 곰을 잡아야 되는구나.
세 번째부터는 곰. 아마 곰 2마리일걸? 뭐야, 언제 애기 구하고 있었음?
방금.
김일렉이 애기를 구하다니.
아기를 구한다기보다는 아기하고 같이 있는 그 상자를 구하는 건데.
<laughs> 상자는 왜 구하냐고.
구해줄게.
<laughs>
좋았어. 곰 다 잡았어. 루비 상자 맞지 이거?
레전더리 상자 뜸?
쿠나이 뭐야 이거?
쿠나이 그거 좋아. 쿠나이 그거 드르르르륵 던지면은 진짜 쌤.
와우.
엄청 강력해 쿠나이.
계속 던질 수 있는 거야?
100번인가?
아, 한번 썼어. 어이없게 썼어.
아, 그거는 안 아까워해도 된다고.
아이,
그거를 왜 아까워하는 겁니까? 자, 여러분 지금부터 무한 농사 들어갑니다. 무한 농사해서 호박을 10개를 얻어서 매머드 길들일 준비를 해야죠.
맨머드. 이제 길들일 수 있는 거야?
아니, <laughs> 아직 한참 남았어.
예. 나 죽는다. 아.
진짜네? 이거 진짜야? <laughs>
<laughs> 북극곰 아저씨가 너무 세. 아.
금쪽이 살리러 가겠습니다. 오, 나 살릴 수 있는 거 없어.
예?
로벅스 가자. 로벅스 하자.
큰일 날 뻔했잖아, 말량. <laughs> 나 부활 못할 뻔했어.
오케이, 그럼 나도 길들여봐야지. 1위로 와주세요. 그치 그치 그치. 착하다 착하다. 그치? 오케이, 쉽네. 2레벨 되니까 진짜 쉽다. 그러면 여기서 스테이크랑 칠리. 칠리 먹었고 스테이크 이것도 먹어. 자, 그리고 바로 내가 황금 색깔 뽑아봄. 레전드 1호치. 무슨 색깔이 나올까요? 두구두구두구. 잠깐만, 그냥 여우 색깔이 나왔는데 나는? 갈색 여우인데?
그러니까 나도.
아, 얘가 나온 거구나. 트랄랄레로 같은데?
<laughs>
신발을 신고 있네? 그러면 일레가 미안하다. 일렉을 방출하겠다.
괜찮아, 나도 이미 말량 방출했어.
<laughs> 언제?
<laughs> 방금 이미 방출했어, 말량.
빠른데? 얘는 다른 색깔이 뭘까? 자, 여기 줍시다.
뭐야, 이.
과연? 아! 색깔이 똑같다. 헉, 근데 두 마리 길들였는데 다 가득 찼어. 와우! 플루트 3레벨 완성! 우와, 케이크 나왔다. 김일렉, 우리 케이크 나왔어.
오, 이제 그거를 몇 개 더 모아야 된다 소리지?
집에 와가지고 당근 좀 먹어라. 이거 당근 뽑지 말고 그냥 바로 먹어. 나 1호치 북극여우 찾아보고 싶다. 1호치 북극여우 나와주세요.
이 늑대 나 대신 싸워주나?
싸워주던데?
좋아, 얘들아. 싸워보거라.
제발 새로운 색깔.
제발 새로운 색깔. 오! 하얀색 북극여우 나왔다. 진짜 그냥 북극여우 나왔다. 잠깐만, 늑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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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오, 됐다. 일단 나도 집 가서 도와줄게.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얘들아 싸워.
늑대들아, 나를 도와줘. 늑대들아, 너희들 왜 내가 막고 있는데 구경만 하고 있니? <laughs>
<laughs> 뭐야, 곰도씨 내 펫 죽였어.
어?
<laughs> 레전드.
뭔 소리니? <laughs> 김일렉이 죽였어.
<laughs> 레전드 사라졌어. 곰도씨 내 펫 죽임.
와, 그거는 몰랐다. 곰덫을 밟는구나. 와, 세상에. 자, 기지에 또 나무가 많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이걸로 이제 뭘 만들어야 되는데 오일 드릴 이거 만들어야지. 이거 해서 이제 연료 걱정 끝.
우리 이미 연료 많은데? <laughs>
<laughs> 우리가 지금 이제 필요한 거는 케이크가 필요해.
뭐야, 왜 여기 호박이 박혀있냐?
어디 어디?
여기 뒤에.
밭 뒤에 박혀 있다고?
아니, 그 플루트 근처에.
뭐야 이거?
<laughs> 왜 여기, 아, 날아간 거야?
아, 여기까지 날아갔구나.
아, 여기 박혀있길래 자연적으로 이렇게 자라는 건가?
<laughs>
하고 보고 있었지.
레전드고요.
<laughs>
와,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길들이기 시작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케이크가 하나만 더 나오면은 매머드 try 한번 해볼 수 있는데, 하나만 나오게 해주세요. 20초 뒤에 결과가 나옵니다. 밭에서 매머드, 아, 밭에서 매머드래. 밭에서 케이크 하나만 나오게 해주세요. 야, 진짜 케이크 하나만 나오면 소원이 없다. 그거 왜 잡고 있음? <laughs>
아, 봤어? 아, 아니야.
자, 이로치 늑대. 와, 이거 너무 이쁘다.
이런 늑대 있어?
얘가 색깔이 이로치 아니야? 완전 흰 색깔인데? 방금 일렉이 때리던 거?
아, 걔가? 그냥 평범한 북극 늑대 1 아니야? 북극여우 1?
아니야, 일렉 그 갈색깔 늑대 봤잖아. 갈색 여우.
그게 이로치 아니야?
그런가?
<laughs> 이로치는 색이 다른 거잖아.
그런가? 헉! 우와! 여러분 헬멧 만들었습니다. 저도. 나이스. 이러면 추위 걱정 끝. 그러면 난 북극곰 도전해볼게. 북극곰 taming. 얘는 아마 스프 이런 거 들어갈 거야. 스프 케이크 말고 막 호박 이런 거 필요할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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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치, 그치, 그치. 미안하다. 너가 나 대신 희생해줘. 그치, 그치, 그치.
말량이 피리 불면 쟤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
이제 길들일 수 있어.
<laughs> 왜?
최대 수량이라서 길들일 수가 없대. 후. 스프 2개에 갈빗대가 필요한데?
갈빗대?
<laughs> 매머드 잡으라는데?
갈빗대가 뭔데? 아, 매머드?
이러면 차라리 매머드를 길들이는 게 더 쉬울지도? 매머드를 먼저 길들여서 매머드끼리 싸움 붙이는 거야.
그러면은 이 북극곰은 내가 죽여버리겠어.
라고 하기엔 오늘 사슴이 배고프다는데?
배고프면 밥을 먹어야지.
당신은 티야 김일렉. 어? 일렉은 에겐일까 테토일까?
자원항정으로 테토 아닐까?
<laughs> 테스트 한번 해볼래? 내가 사이트 알려줄게 지금.
<laughs> 아니, 그걸 테스트를 해야 되는 거냐고.
아, 재밌어 이거.
이게 벽 긁기라는 것이다. 이 하등한 북극곰.
여러분은 지금 컴퓨터 AI와 싸우며 즐거워하는 일렉을 보고 계십니다. 때리고 플루트 불고 때리고 플루트 불고 하면 어떻게 되지?
매머드상 저를 따라와 주세요, 매머드씨. 오, 잠깐만. 안돼, 내 이로치 북극여우 죽었어.
<laughs>
미안하다. 희생을 잊지 않을게. 얘 왜 안 따라오지? 따라오다 마네? 아아아, 그치 그치 그치. 따라와 따라와. 일로 오세요. 띠리리리리리리리. 여기다 여기다. 료이키 텐카이. 오호호, 진정. 난이도 너무 어려운데? PC로 갈고 닦은 실력으로. 어? 했어. 일렉 나 이거 길들였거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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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1단계 했는데.
죽여버리겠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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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죽여버리겠어.
뭐해 뭐해.
레이건 발사.
이게 뭔 에겐이야. 이게 뭔 에겐이야. 잠깐만.
<laughs> 레이건 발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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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벌써 1단계 돌파했다고. 여기 케이크 들어갔어. 제발요.
여기서 내가 톡 치면은 어떻게 돼?
그럼 얘 바로 분노.
아, 이 쿠나이가 하나 남네.
어, 됐다. 이로치 매머드 나오나? 진짜 케이크 구하고 만다. 케이크야 어딨니? 와, 나 잡혔다. 아, 살려주세요. 오, 뭐야 이거.
<laughs>
오, 갑자기 잡혀서 큰일 날 뻔했네. 오, 위험했어. 케이크를 구하려면은 집 같은데 케이크 많은데. 헉, 케이크 찾았다. 일렉 나 케이크 찾았어.
어, 그러면 taming 가능해?
우와, 오, 레전드 레전드. 오, 첫 번째 매머드.
와우.
자, 일단 케이크 먹이고 호박 2개 먹이고 바로 또 플루트. 삐비비비비비. 헉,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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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잘 먹는다. 그치 그치 그치. 착하다. 일렉 조심해. 옆에서 사냥하지 마. <laughs> 야, 니가 쏠까봐 무서워.
음. 어휴, 손이 미끄러졌네.
안돼.
<laughs>
오, 이제 단 한 걸음. 과연 1호치 나와줄까요?
여기서 내가 레이건을 톡, <laughs> 톡, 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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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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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유튜브 나오지 않아? 내가 여기서 툭 치면 유튜브 나오지 않아? 여기서 내가 툭 딱 하면서 화나면 이 유튜브 나오지 않아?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유튜브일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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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많은 이들이 바라고 있지 않을까? 내가 레이건을 쏴주는 걸?
우와, 길들였다. 일레 우리 길들였어. 어, 근데 색깔 똑같은데?
와우. 아,
<laughs> 얘는 뭐하지? 이름?
얘 이름이 콩인데? <laughs> 얘 이름이 콩인데, 그냥.
콩이네? 너무 귀여운데?
<laughs>
귀여우니까 뽀짝이로 하자. <laughs> 우리 뽀짝이 안녕?
세상에.
와, 우리 뽀짝이 늠름하다. 때리지 말라고 우리 뽀짝이. 아, 이거 지금 털 빗어주는 거야 도끼로? 나도 털 빗어줘야겠네. <laughs> 와, 이거 매머드 탈 수 있어 이제.
예.
어떻게 올라갔냐 얘한테?
<laughs> 말량 점프맵 실력 좀 키워야겠는걸?
아니 이거 밟고 올라갈 만한 데가 있어?
아, 이거 말량 점프맵 실력을 좀 키워야겠는걸?
야, 일레 그거 움직이니까 따라온다.
가자!
우와. <laughs> 와, 레전드다. 오, 매머드.
도끼 난사!
<laughs> 생체 무기다 이거. <laughs> 뽀짝이로 매머드 사냥 가볼래? 일렉이 매머드 위에 타봐. 어떻게 탔냐 도대체. 자, 지금 매머드 타고 오고 있고요. 뽀짜가 나 아파. 나 물렸어. 뽀짜가 도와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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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와우.
와, 레전드다.
진짜 안 때리는데? 말량이 때려야지 다 반응하나 보네.
그런가 보다. 지금 뽀짝이 vs 북극곰. 뽀짜가 싸워줘. 그치 그치 그치. 우와, 싸움 붙었어.
오, 싸운다, 싸운다.
우와. <laughs> 빙글빙글. 오, 와, 상하로 그냥 날려버리네 곰을. 잠깐만, 뽀짝이 당하면 안 돼. 뽀짜가 뽀짜가.
오, 가죽 나왔어.
우와, 뽀짝이가 가죽해왔다.
저기 안에 저거 뭐야?
아, 이거 곰.
오, 곰이구나.
<laughs> 와, 와, 큰일 날 뻔했네.
<laughs>
<laughs> 가자, 뽀짜가. 너 들어올 수 있니? 제발 들어와줘. 그치 그치. 자, 잠깐만, 이거 억지로 데려올 수도 있어. 이러면 뽀짜가 텔레포트. 뽀짜가 텔레포트. 아, 텔레포트 안 되나 우리 뽀짝이? 아, 이거 안 들어가죠. 야, 끝났어. 일렉이 레전드 상자 먹어보셈.
이게 레전드 상자야?
왼쪽 왼쪽. 이거는 다이아 상자고 다이아는 다 먹을 수 있거든?
EA.
레전더리 상자 뭐 나옴?
이거.
아! 제일 썩은 거 나왔군요.
안 돼.
그거는 방패. 저거 끼고 있으면은 데미지 안 들어온다 별로? 얘 왜 기지에 못 들어가고 밖에 있냐? 뭐지? 일렉 우리 집 밖에 애기 한 명 있어. 쪼그려 앉아있는데 혼자서?
이 추운 날에?
<laughs> 왜 혼자서 여기 쪼그려 앉아있니?
이 추운 날에 왜 그러고 있어?
들어와. <laughs> 들어와.
아니, 너 밖에 있어.
자, 이거 뽀짝이 전용 화장실 2개. 뽀짜가 여기서 볼일 봐야 돼. <laughs> 그리고 뽀짝이 물 마시는 거. 그리고 뽀짝이 자는 곳.
<laughs> 이렇게 해서 자기 너무 좁아 보이는데?
<laughs> 여기 뽀짝이 자는 곳. 여기 앉아가지고.
이 무리가 자는 곳이구만, 이거는.
뽀짜가 너 안 들어오고 거기서 뭐하니? <laughs> 쟤 왜 저기서 뭐하냐? 잠깐만. 뽀짝이 선택이 안 되는데? 뽀짜가 일어나. <laughs> 뽀짜가.
설마 동면에 든 거야?
뭐야, 얘 동면인가? 어떻게 하지? 눌러도 반응이 없는데?
이제 우리 뽀짝이는 몇 개월간 잠에 드는 거야.
큰일 났다. 뽀짝이를 움직이게 하려면 발자국 버튼을 누르면 되네. 매머드가 어딨어?
벽이 보이잖아, 저기.
아, 좀 뭐야 저거?
<laughs> 저기 왠지 모르는데
저 왜 저렇게 있어?
<laughs>
얘 왜 이래 이거? <laughs> 머리가 꼈는데? 이거 오히려 편할지도? 잠깐만, 이거 오, 가까이 가니까 때린다 때린다. 오, 때리지 마세요. 오케이. 와, 립 2개. 매머드 한 마리 더 잡으면은 우리 복고공 길들일 수 있어. 잠깐만, 키위 있는 데를 까먹었는데? 여기 근처인데? 키위 아직 있나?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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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안녕 키위야. 이거 먹으렴. 팬케이크래 이름이. 이야, 키위 진짜 신기하다. 일단 이거 기지에 데려가야지. 키위 가는데 이런 늑대 같은 거 다 잡아줘야 돼. 잠깐만, 이러면 키위가 싸우는 거 아니야? 오, 키위 싸우지 마. 키위 싸우지 마. 피피 키위 어디 있어? 잠깐만, 못 들어오는데 얘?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름부터 바꿔줘야겠다. 이름 피피 키위.
삐삐끼리.
야, 이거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와우.
와,
이런 애가 있구나.
오, 진짜 엄청 신기하네.
저기 토끼 때려보자, 토끼.
아, 얘가 육식인지? 근데 얘 왠지 토끼 때려도 공격 안 할 것 같아.
가까이에서 때리면은 공격하는 거 아니야?
아, 공격 안 하네. 얘는 공격 안 하나 봐. 토끼도 초식이라서 공격 안 하거든?
아하.
아, 우리 집 들어가기 왜 이렇게 어렵냐?
아니, 그렇게 말하지 말고 입구를 만들라고.
<laughs> 못 만들어. 망치가 없다. 만약에 입구 만들면 광신도가 거기로 다 들어올 거야.
가자! 그걸 먹이는 순간!
가자, 가자, 가자. 무지개 색깔 나와줘.
또잉?
아, 그냥 가을 색깔 곰이 돼버렸습니다.
아.
<laughs> 아니, 이름이 와플이야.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왜 곰하고 뽀뽀를 하고 있죠, 김일렉 씨? 그렇게 좋나요?
<laughs>
<laughs> 자, 일단 여러분 곰이 한 마리 생겼는데 일반 곰이 나왔고요. 아, 근데 아마 그냥 곰보다는 더 튼튼할 거야. 북극곰이 조금 더 셀걸? 체력이?
너무 멋없는데?
마지막으로 기댈 거는 매머드 새로 나왔을 때 새로운 게 1호치 나오냐, 그게 진짜 중요하거든? 야, 잘 따라간다. 아, 매머드 타고 가고 싶은데?
죽여버리겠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죽여버리겠어!
매머드 타고 가야지. <laughs> 오, 좋아, 탑승감.
<laughs>
오, 뭐야, 편하네. 매머드 이거 바보다. 앞에 장애물 있으면 못 찾아간다. 우리가 똑똑하게 만들어주자. 길들여서 똑똑하게 만들어버리자. 내가 여기 매머드 받침대 설치할게.
빰, 빰, 빰.
자, 매머드를 위한 여기 이쁜 장소 만들어주기. 매머드야, 1호치로 나오렴. 하트 만들어주고. <laughs> 어, 좋아, 좋아. 일렉이 길들이는 거 편하게 봐야지.
뭐야, 호박 안 먹어?
호박하고 케이크 두 개 먹었을 수도?
그러니까 왜 안 먹지? 와, 케이크는 먹었어.
호박을 안 먹는다고? 밑에 호박이 있어서 그런가? 그렇네, 밑에 호박이 있어서 그러네.
어,
먹이기 힘드네. 자, 김일렉의 피시 시작합니다. <laughs> 모비딕 낚시고요.
이미 한번 성공했죠?
와, 여러분 레인보우 매머드 나옵니다. 이제 떠러렁.
뾰로롱. 아!
제발 제발 색깔 색깔.
아!
아, 아, 아.
아! 비스킷.
이름이 난 빵으로 보이는데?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일렉하고 여러가지 희귀동물을 찾기 위한 여정을 했고요.
Oh no.
아, 여기서 아쉽게도 1호치는 몇 마리 만나보긴 했는데 가장 희귀한 거는 여기 키위, 피피키위 이 친구를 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그럼 오늘 99밤은 여기서 끝!
토끼발 숨겨놔야겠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토끼발 숨겨놨.
제발요. <laughs> 나 캐놨다고.
<laughs>
제발요, 토끼발 하나만 주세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내가 조금만 더 빨랐으면 저 가져가는데.
<laughs>
<laughs> 가죽 가져가는데. 방금 봤는데 가죽. 김일렉이랑 곰이랑 뽀뽀한다 지금.
예.
<laughs> 곰 발등에 김일렉 뽀뽀 중이다.
죽는 거 아니야?
<laughs> 내가 살렸어.
<laughs>